탄력 주사에 대해서 제가 지난번 얘기할 때 한 가지 빠뜨린 게 있어요. 이 탄력 주사라는 개념은 사실 굉장히 새로운 것이어서 실제 하고 있는 병원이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네요. 제가 삼 년 전부터 해오던 치료인데요. 이 방법에 대해서 작년 초에 학회에서 제가 발표했었는데 학회 후에 참석자들에게 받은 설문조사 결과 이 탄력주사 발표가 일 등, Best lecture로 선정되었어요. 제가 발표를 잘해서가 아니라 컨텐츠가 좋아서였겠죠. 제가 하는 탄력주사라는 것이 일단 그동안 잘 알려지지 않았던 something new였고 그 효과와 장점이 명확하기 때문이었을 것이라 생각해요. 그래서 작년 가을 같은 학회에서 동일한 내용으로 앵콜 강연도 하는 영광도 누렸고요. 그게 뭐가 새로워? 난 이미 탄력주사 맞고 있는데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그런데 아마 대부분의 분들은 리쥬란 등을 이용해서 피부 표면에 한 땀 한 땀 맞는 주사를 가지고 탄력주사 맞았다 생각하실 거예요. 맞죠? 탄력주사가 아니지 않아요. 그런데 제가 지금 말하는 탄력주사와는 조금 다릅니다. 피부 속 어디가 탄탄해지느냐에 대한 부분인데요. 피부 표면의 탄력주사는 피부 겉표면의 탄탄함을 만드는 주사이고요. 반면에 제가 지금 얘기하는 탄력주사는 피부 처짐 그리고 리프팅이라는 범주의 피부 탄력에 대한 거예요. 좀 더 안쪽, 깊은 쪽 피부 탄력 치료인 겁니다. 피부가 처지는 것을 막기 위해 하는 일종의 리프팅 주사.